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2월 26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78편 12절부터 33절까지 말씀입니다.
옛적에 하나님이 애굽 땅 소안들에서 기이한 일을 그들의 조상들의 목전에서 행하셨으되 그가 바다를 갈라 물을 무더기같이 서게 하시고 그들을 지나가게 하셨으며 낮에는 구름으로 밤에는 불빛으로 인도하셨으며 광야에서 반석을 쪼개시고 매우 깊은 곳에서 나오는 물처럼 흡족하게 마시게 하셨으며 또 바위에서 시내를 내사 물이 강같이 흐르게 하셨으나 그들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범죄하여 메마른 땅에서 지존자를 배반하였도다. 그들이 그들의 탐욕대로 음식을 구하여 그들의 심중에 하나님을 시험하였으며 그뿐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여 말하기를 하나님이 광야에서 식탁을 베푸실 수 있으랴. 보라, 그가 반석을 쳐서 물을 내시니 시내가 넘쳤으나 그가 능히 떡도 주시며 자기 백성을 위하여 고기도 예비하시랴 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듣고 노하셨으며 야곱에게 불같이 노하셨고 또한 이스라엘에게 진노가 불타올랐으니 이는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며 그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한 때문이로다. 그러나 그가 위에 궁창을 명령하시며 하늘문을 여시고 그들에게 만나를 비같이 내려 먹이시며 하늘 양식을 그들에게 주셨나니 사람이 힘센 자의 떡을 먹었으며 그가 음식을 그들에게 충족히 주셨도다. 그가 동풍을 하늘에서 일게 하시며 그의 권능으로 남풍을 인도하시고 먼지처럼 많은 고기를 비같이 내리시고 나는 새를 바다의 모래같이 내리셨도다. 그가 그것들을 그들의 진중에 떨어지게 하사 그들의 거처에 두르셨으므로 그들이 먹고 심히 배불렀나니 하나님이 그들의 원대로 그들에게 주셨도다. 그러나 그들이 그들의 욕심을 버리지 아니하여 그들의 먹을 것이 아직 그들의 입에 있을 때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노염을 나타내사 그들 중 강한 자를 죽이시며 이스라엘의 청년을 쳐 엎드러 뜨리셨도다. 이러함에도 그들은 여전히 범죄하여 그의 기이한 일들을 믿지 아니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날들을 헛되이 보내게 하시며 그들의 햇수를 두려움으로 보내게 하셨도다.
어제 저는 시인이 비유로 설명하여 공개된 비밀이 된 문제에 대한 답으로 에브라임이 하나님께서 실로의 장막을 떠나시고 에브라임이 대적에게 패한 것을 제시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은 그 문제에 대한 풀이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답은 이미 나왔는데 풀이 과정이 무엇인지 오늘 본문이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을 떠나셨을까? 오늘 본문을 보면 그 이유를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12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옛적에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 기이한 사적을 행하셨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하나님은 추격해 오는 애굽 군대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시기 위해 홍해를 가르사 건너가게 하시고 낮에는 구름으로 밤에는 불빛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물을 구하기 힘든 광야에서 반석을 쪼개사 매우 깊은 곳에서 나오는 물처럼 흡족하게 마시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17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들은 물을 마시고도 불신앙으로 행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떡을 주실 수 있겠어? 하나님께서 고기를 주실 수 있겠어? 이렇게 계속해서 하나님을 의심하고 시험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거 해줄 수 있겠어? 라고 하나님을 시험하는 모습은 결코 신앙적인 모습이 아닙니다. 우리도 가끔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일을 앞에 두고 이게 가능해? 안 될 거야 라고 하며 해보지도 않고 하나님을 의심하고 시험할 때가 있습니다. 믿져야 본전이라는 말이 그런 뜻인 것 같기도 합니다. 이 말은 어떤 일이 잘못되더라도 손해보지 않는다라는 뜻으로 잘못될 것을 미리 가정하고 일을 계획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떠한 마음으로 신앙하며 이 세상을 살기를 원하시냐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하나님께서 동행하시니 잘 될 거야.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야. 절대 밑지는 일은 없을 거야. 라는 소망을 가지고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불신앙으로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를 미워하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불신앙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셔서 주린 배를 채워주시고 메추라기를 보내주셔서 원 없이 고기를 먹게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욕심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그들에게 노염을 나타내사 그들 중에 강한 자를 죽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는 이유는 그들이 죄를 뉘우치고 회개시키려는 목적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뉘우치지도 회개하지도 않고 여전히 범죄하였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기이한 일들을 믿지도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을 살펴야 합니다. 이 말씀을 거울이라고 생각하고 우리 자신을 비추어 보며 나의 모습은 어떤지 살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대하여 감사하며 만족해하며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늘 불평과 불만 속에 살고 있습니까?
우리 삶에 감사를 잃어버리면 모든 것이 불만입니다. 왜 우리 집은 재벌이 아닐까? 내 머리는 왜 이렇게 나쁠까? 내 얼굴은, 내 키는, 내 성격은 기타 등등 늘 불평과 불만 속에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작은 것에 감사하는 사람에게 더 큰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자신의 설교에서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별빛을 보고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달빛을 주시고, 달빛을 보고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햇빛을 주시고, 햇빛을 보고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해와 달이 필요 없는 영원한 빛을 주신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은 감사하는 자에게, 믿음이 있는 자에게 더 큰 축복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감사하지 않고 늘 불평과 불만을 가지며 충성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있는 것도 빼앗아 가시는 분이십니다. 이런 사람은 우리 예수님의 말씀처럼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이를 갈고 있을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범사에 감사하라 라는 사도 바울의 말씀처럼 모든 상황과 모든 것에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와 같은 복을 받아 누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실패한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을 원망하기보다 주신 것에 늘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선교사님은 니제르의 손영희 선교사님이십니다. 어려운 시기를 기도로 극복하며 성도들과 함께하는 지체들의 신앙이 더욱 성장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재봉학교 아이들과 새롭게 시작하는 성경공부 사역을 통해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선교사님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잘 사역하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실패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을 원망하기보다 주신 것에 늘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어려운 시기를 기도로 극복하며 성도들과 함께하는 지체들의 신앙이 더욱 성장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재봉학교 아이들과 새롭게 시작하는 성경 공부 사역을 통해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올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선교사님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잘 사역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통해 나를 비춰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혹시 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깨닫지 못하고 늘 불평과 불만 속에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항상 기억하고 감사하며 충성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은 니제르의 손영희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손영희 선교사님 재봉학교 사역을 통해 큰 결실이 맺게 하여 주시고 또한 그 학생들과 함께 성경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 공부를 통해서 그 학생들이 변화되고 주님을 영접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선교사님 항상 지켜주시고 성령 충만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 원하옵고, 또한 내일 복된 주일입니다. 오늘 하루를 이 한 주간을 잘 마무리하고 내일 주일 하나님께 예배드릴 준비를 오늘 잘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